오늘 수업량이 좀 많네요. 자, 256쪽과 257쪽을 마지막으로 6차시 수업을 마치도록 할게요. 자, 우리나라의 전통 수송기술이 어떻게 발전을 해왔나에 대해서 알아보고 마치도록 합시다. 자, 먼저 지게가 나오는데요. 자, 지게는 곡물, 나무 등의 짐을 이제 사람의 등에 지어 이제 나를 수 있게 만든 수송기술 중에 하나인데요. 이 지게의 특징은 처음부터 만들 때 그 사람의 체형에 맞게 그 사람의 체형을 고려를 해가지고 만듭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 사람의 뭐 일하는 뭐 이제 노비가 뭐 5명이다. 그러면 지게가 5개 이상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 사람의 체형에 맞게 각각 만든 거였고요. 특징은 삼각 형태로 만들어 가지고 땅과 접촉하는 부분이 항상 삼각형을 이루기 때문에 어떠한 장소에서도 지게를 세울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은 뭐 예를 들면 산간지대 같은 경우는 길이 좁고 가파르기 때문에 다시 산간지대는 길이 좁고 가파르며 풀 따위에 걸려서 넘어질 위험이 있기 때문에 지게를 짧게 만들고요. 평야처럼 이렇게 넓은 곳에서는 산간지대에 쓰이는 지게보다는 약간 더 펑퍼짐하고 넓게 그리고 길게 만들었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있는 수레 한번 볼게요. 수레. 자, 수레는 바퀴를 달아서 굴러가게 만든 기구인데 수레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었습니다. 먼저 사람의 힘을 이용하는 손수레. 자, 여러분들 손수레는 다른 거 생각하지 마시고요. 리어카 생각합니다. 리어카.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소나 말과 같은 동물의 힘을 이용하는 짐수레가 있는데요. 자, 짐수레는 우리나라 전통말로 달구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달구지가 훨씬 더 많은 양의 무게를 실어 나를 수가 있었겠죠. 자, 이제는 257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257쪽에 이제 뭐 한선, 판옥선, 거북선 등이 나오는데 우리나라의 전통 해양 수송 기술에서 가장 중요한 건 역시 거북선이죠. 자, 근데 거북선은 판옥선을 개량한 거고요. 판옥선은 다시 한선을 개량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우리나라 한선의 특징입니다. 자, 우리나라의 한선의 특징은 외국배랑 비교해보면 여지없이 알 수가 있는데요. 외국배는 이렇게 끝이 굉장히 뾰족한 형태고 우리나라의 한선은 밑바닥이 평평한 형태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한선은 굉장히 튼튼하고요. 회전하는 속도가 굉장히 빨랐습니다. 하지만 여기 밑부분이 평평하기 때문에 이 배 자체의 가속도는 뛰어나지 않았어요. 자, 하지만 외국 배들은 이렇게 뾰족이기 때문에 이 배 자체의 가속도는 뛰어났지만 회전이 굉장히 어려웠고 그 다음에 약간의 파도만 쳐도 이렇게 좌우로 흔들거리는 그런 문제점이 있었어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우리나라 한선의 특징은 쇠못 대신에 나무못을 사용했기 때문에 이 나무못은 바닷물에 이제 어떤 이게 노출이 돼도 부식이 되지 않은 그런 특징이 있었고, 나무가 여러분들 물을 좋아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나무 못에 물이 묻게 되면 이제 나무 못이 이렇게 점점 불어나서 강도가 커져서 배가 더욱더 견고해졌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자, 판옥선과 거북선은 여러분들 그림 보면서 관련 내용을 읽어보시고요. 자, 거북선은 중요한 거니까 선생님이 책에 없는 내용만 한번 정리하고 이제 정리할게요. 자, 거북선은 선체가 튼튼하고 빠른 속도로 이동을 할 수 있었고요. 옆으로 난 이런 포구를 통해서 포와 불화살을 쏠 수 있게 된 전쟁으로 특화된 그러한 이제 선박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거북선은 그렇죠. 역시 이순신 장군의 역작이죠. 이 배 전체를 덮은 이 지붕에 쇠목 같은 게 이제 이렇게 보면 달려 있어가지고 외국, 일본 놈들이, 아, 미안해요. 일본 사람들이 이쪽으로 뛰어내릴 수 없게 만든 그런 특징이 또 있었고, 이 거북선은 이 앞쪽에 귀신머리하고 용머리가 있어가지고 돌격용 배로도 많이 쓰였습니다. 그래서 일본 배하고 거북선하고 부딪히면 우리 거북선은 멀쩡해요. 하지만 일본 배는 어떻게 된다? 그렇죠. 작살이 났습니다. 자, 이렇게 거북선은 판옥선을 개량하여 만든 독창적인 형태의 전투선으로서 우리나라 해상 수송기술의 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거꾸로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